나와라! 순순히 죽거라. 차!
술 타령은 대가야. 헛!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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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가라!
병기 신속!
공수 편비!
도망칠 수 없을걸?
불타올라라! 화염을 삼키는 활!
급여 사령. 도인 확거.
공수 편비!
허점을 놓치지 마! 병기 신속!
잡았다냐?
네 명을 받들라. 순순히 죽거라.
불타올라라! 우! 헛! 헛!
연기 신속.
나와라.
목표 확인!
회심의 한 발.
이 아이들아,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물러가라.
물러서!
방심했군.
공수 겸비! 불타올라라!
네 명을 받들라. 도인 황검.
물러서! 우! 응? 하? 하? 혀! 후! 혀! 호호! 혀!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물러서시지.
어? 응? 물러서! 혀!
이건 마침 혹한 찾아왔군.
연기 신속.
까! 연기 신속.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순순히 죽거라.
술 타령은 대가야. 야! 야! 어?
얏! 물러가라!
잡았다냐?
네 명을 받들라!
단서차에게 잡았다냐?
허점을 놓치지 마.
순순히 죽거라.
물러서!
업! 업!
공수 편비!
야! 연기 신속. 업! 연기 신속.
튀어라 특제!
불타올라라.
급여 사격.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야! 화염을 삼키는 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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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걸. 야! 연기 신속.
물러서! 야!
검인 연빙 물러가라.
응?
연기 신속. 연기 신속.
불타올라라!
연기 신속. 허점을 놓치지 마.
도인 확보.
물러서! 귀찮게 됐네. 야, 반칙이야. 판단을 잘못했나?
간다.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날 만만하게 보지
차!
카무나의 포부는 드넓고 난 홀로 전장에 뛰어들었다네.
와, 민요 같은 거야?
이 노래는 오래전부터 무사들 사이에서 전해져 내려왔어. 그들이 내 탁본과 함께 싸울 때 노랫소리가 부적술의 힘을 통해 나의 본체로 전해졌고 난 그 감정을 느낄 수 있었지. 기억나기 시작했어. 귓가에 맴도는 이 소리는 다 그들이 내 기억 속에 남긴 감정과 문구들이여. 누군가는 두려워하고 누군가는 원망하고 누군가는 들끓는 의욕에 끝없는 전투를 추구하고. 무사의 우두머리는 하루노스케를 카무나님이라고 불렀지. 하루노스케의 말이라면 무조건 믿고 따랐다오. 이상하군. 대체 무슨 목적으로 이곳에서 전투를 한 거지?
연기 신속. 업!
후!
야! 연기 신속. 얍! 이제부턴
나와라, 오즈!
얍! 이제부턴.
연기 신속.
잡았다냐?
네 명을 받들라. 순순히 죽거라.
허점을 놓치지 마. 얍!
나와라. 물러가라.
공수 편비!
예, 차. 순순히 죽거라. 해, 해, 헛. 거민 연빙.
연기 신속.
단죄의 이름은 잡았다냐?
해, 물러가라. 차! 해, 응.
술 타령한 대가야. 못 피했어. 잡았다냐?
아가씨의 뜻대로.
해, 네 명을 받들라. 헛, 순순히 죽거라. 해, 야, 예, 하, 차.
나와라 우주! 날 만만하게 보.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급여 사격. 도인 황검.
아묘의 환상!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또 시작이시군. 연기시다. 야, 허점을 놓치지 마.
물러가라! 별거 아니야.
단죄의 잡았다냐?
야,
어?
시면에서 왔도다.
공수 경비!
종이를 받들어라.
우!
은혜를 느끼거라. 종이를 받들어라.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진리를 듣거라.
업! 얍!
시면의
야! 연기 신속!
네 명을 받들라.
은혜를 느끼거라.
순순히 죽거라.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종이를 받들어라. 진리를 듣거라. 위대한 말씀,
술 타령한 대가야.
고귀한 승,
금방 갈.
급여 사령. 물러가라.
위대한 진리,
예.
야!
중생에게 전하리. 신성한 은혜,
거민연비.
넘치는 자비, 고귀한 승화. 우는 그대를 위해 존재한다.
자, 업! 연기 신속!
공수 경비 불타올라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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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점을 놓치지 마! 업!
우! 야! 율파! 야! 응? 야! 호호! 우! 야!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네 명을 받들라.
연기 시켰다.
반성하라고 주정배 불타올라라. 어. <laughs> 귀찮게 됐네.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나와라.
응? 물러서. 우! 핫! 화염을 삼키는 활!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이제부턴.
예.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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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연기
술 타령은 대가야.
허점을 놓치지 마.
도인 황검.
불타올라라. 잡았다냐?
연기 신속. 업!
어휴, 드디어 마지막 방까지 왔네.